미경, 미영, 신미영,
신미영, 신미영.
정경자, 정경자, 정경자.
저희한테 이런 공간을 주세요, 부장님. 그렇죠. 맞아요. 이거 해가지고 공간이 안 돌아가는데.
반찬 배식 봉사하는 날이라고.
안 가도 되는데.
예, 맨날 그래서. 요거는 국이에요. 어르신 예. 꼭 끓여서 드셔야 돼요. 예. 한번 끓여놨다가 드시고 반찬은 냉장고에 꼭 넣으시고 드시고 나시면 반찬통은 버리셔야 돼요.
예.
요거는 냉장고에 드릴게요.
데울게요. 어, 이렇게 끓이고 뚜껑을 넣으셔. 요 점심 때 여기 하나씩. 어머니 요거는 몇 개 들을까?
어?
점심 때 한 개만 드실까?
한 개만 내놔.
요 계란 요거는 요거는
그것도 한 개. 그거 다 못 먹겠네.
많아요.